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송이에요. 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 하루 일과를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요. 아직 날이 조금 밝긴 하지만 뭐 씻고 준비를 하기 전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봤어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질문도 많았고 요청도 많았던 저의 클렌징 방법 그리고 나이트 스킨케어 방법을 오늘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화장을 하는 영상만 찍어봤지 뭔가 벗겨내는 영상은 처음이라서 저도 조금 걱정이 됩니다. 네. 일단 제가 앉아있는 이곳은 짠! 제가 화장도 하고 평소에 영상 촬영도 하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준비도 하는 화장대예요. 아직 작고 별거 없지만 저한테 아주 소중한 제 화장대랍니다. 일단 제 피부가 이 두꺼운 화장 때문에 숨을 못 쉬고 있으니까 <laughs> 지워주러 가야겠어요. 그러면은 클렌징부터 같이 해볼까요? 그럼 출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ughs> 이게 뭐야? 감자떡이야 뭐야? 이것은 저희 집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분리가 돼 있어서 화장실이 굉장히 쬐끔해요. 거울이 굉장히 더럽습니다. 일단 여기 안에 보시면 짠! 제가 평소에 클렌징할 때 사용하는 제품들이 요렇게럼 있어요. 일단 제가 사용하는 제품 하나하나 알려드리자면 요거는 립앤아이 리무버예요. 제가 이렇게 쟁여놓고 사용할 정도로 되게 한 제품만 고집해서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되게 순하면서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는. 요거는 안 쓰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요거는 뭐 평소에 쓰는 클렌징 폼들인데 뭐 요거 센카 제품 많이 썼는데 요즘 잘 안 쓰고 요것도 쟁여놓고 썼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요거는 원 플러스 원 세일하길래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별로예요. 거품이 너무 안 나. 그래서 잘 안 쓰고 있고요. 요거는 제가 항상 올리브영 갈 때마다 쟁여놓는 화장솜. 싼 맛에 아주 잘 쓰고 있는 제품이죠. 이거는 제가 화장을 지울 때 사용하는 제품 프렘의 클렌징 밤이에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각질 관리를 꼭 해주는데 그럴 때마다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얼라이브랩의 코튼캔디볼. 각질 제거에 아주 좋아요. 패키지가 아주 귀엽죠? 음? 그럼 클렌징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폰즈에 클리어 페어니스 스파 립앤아이 메이크업 리무버 이렇게 오일이랑 이 층이 잘 섞이도록 흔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화장솜 두 장을 겹쳐가지고 두 장 다 흠뻑 젖도록 이렇게 골고루 적셔주세요. 아이 메이크업이랑 립 메이크업을 지워줄 건데 제가 평소에는 렌즈를 뺀 다음에 클렌징을 하는데 제가 이 렌즈를 빼면 앞이 안 보여요. 오늘은 녹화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아 너무 싫지만 그냥 렌즈를 껴주고 클렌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푹 젖은 화장솜을 눈에다가 갖다 대주세요. 강제로 지우지 말고 이 리무버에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들이 다 녹아나도록 잠깐 기다려주세요. 자, 어느 정도 녹았겠죠? 그러면은 부드럽게 쓸어내려줍니다. 밑으로 내리면서 옆으로 닦아주세요. 너무 세게 하면은 이 눈가 쪽에 피부는 자극이 많이 갈 수도 있으니까 살살, 살살살살 녹여준다는 느낌으로 지워주고 언더도 깨끗이 지워야겠죠? 위에를 보고 언더도 깨끗이 지워주세요. 반대쪽도 내려서 옆으로 쓸어주시고 이 마스카라 액들이 화장솜에 다 밀려나도록 살살살살 벗겨내주시고 위에 보고 좀 추하죠? <laughs> 위에 보고 언더도 깨끗이 지워주세요. 짠! 그리고 립 메이크업은 그냥 뒤편으로 화장솜 한 장 더 적셔주셔도 되지만 귀, 귀찮으니까 뒷면으로 닦아주도록 할게요. 메이크프렘의 클린미 바세린 클렌징밤. 요거는 일반 클렌징 오일이랑 다르게 이렇게 밤 형식으로 돼 있는데요. 아이고, 바닥이 보이네. 안에 이렇게 스푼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얼굴에 떠가지고 이렇게 바르면 흘러내리지도 않고 아주 편하죠? 이 클렌징 밤을 얼굴에다가 이렇게 비벼주면은 살살살 녹는답니다. 이렇게 얼굴에 살살살 녹여주면 클렌징 오일이 돼요. 클렌징하는 재미가 조금 더해졌달까? <laughs> 눈도 한 번 더 깨끗하게 지워주고 구석구석 여기 쉐딩이랑 목에 가끔 비비 바르는 경우도 있으니까 목까지 깨끗하게. 어느 정도 피부에 다 도포가 되면은 물을 살짝 묻혀주세요. 물을 살짝 묻혀서 다시 클렌징을 해주면 이 클렌징 밤과 물이 섞이면서 이렇게 하얗게 변해요. 이렇게 한 번 더 화장을 지워주고요. 물로 한번 헹궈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렇게 물로 대충 한번 헹궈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런 클렌징 밤이나 오일에 이 미끄덩거리는 게 싫어서 세안을 한 번 더 해주는데요. 요즘에는 이 세안 비누를 사용하고 있답니다. 짠! 요거는 아비브 코스메틱에서 나온 브릭솝인데요. 너무 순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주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비누가 조금 작아졌는데 이 비누를 물에 석, 살짝 적신 다음에 거품망으로 거품을 내줘요. 거품을 막 내주다 보면 이런 생크림 같은 쫀쫀한 거품들이 막 나오거든요. 요거를 얼굴에 발라주세요.
잠깐만 거품을 냈는데도 거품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이 거품들로 클렌징을 해줍니다. 아, 너무 좋아. 정말 생클... 어, 뭐야. 아! <laughs> 뭐야. 삐에로인 줄. 너무 거품이 너무 쫀쫀하고 너무 좋아요. 보통 클렌징 폼들의 거품보다 훨씬 폭신폭신하고 좋은 것 같아요. 비누로 꼼꼼히 세안을 해주세요. 제 몰골이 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물로 이제 깨끗이 헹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징그러워. <laughs> 평소에는 이렇게만 해줘도 되지만 저 같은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각질이 정말 되게 금방금방 생겨요. 뭐 필링 같은 거는 너무 자주 해주면 피부에 자극도 많이 가서 안 좋고 이러니까 저는 일주일에 딱 한 번씩 필링을 해주는데요. 요즘은 얼라이브랩의 코튼 캔디볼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수정 화장용으로 많이 가지고 다니던 제품이거든요. 여기 안에 보면은 사탕처럼 생긴 귀여운 알맹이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제품을 처음에 구매를 하면은 어, 요만하게 생긴 플라스틱 공용기를 하나를 줘요. 그 통에다가 이거 하나를 넣고 다니면서 평소에 낮에 뭐 촬영하다가 화장이 코에 많이 떴다거나 많이 꼈다거나 할 때 이 알맹이로 이렇게 코 부분을 살살살살 문질러주면은 화장 부분도 지워지고 각질도 벗겨지면서 수정 화장하기 되게 편하게 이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는 수정 화장용으로 많이 들고 다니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제 각질을 정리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되게 간단해요. 이게 보면은 자, 뭔가 되게 딱딱할 것 같잖아요. 이렇게 솜이에요. 말랑말랑한 솜인데 요거를 평소에 각질이 자주 생기는 부분, 그 부분에다가 이렇게 긁어주시면은 각질이 감쪽같이 없어진답니다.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에도 효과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저는 코 부분에 각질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요. 이마 부분에도 각질이 좀 많이 생겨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긁어주면 다음날 화장이 아주 아주 잘 먹죠. 화이트헤드가 많이 생기는 턱 밑부분에도 이렇게 해주면 세안한 뒤에 피부결이 좀 보들보들해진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필링을 해준 다음에 간단하게 물 세안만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안까지 마무리해준 다음에 저는 수건으로 물기를 닦지 않고 바로 스킨케어 하도록 가볼게요. 물기가 날아가지 않게. 짠! 세안을 마치고 와봤어요. 어! 얼굴이 아주 빵떡 같아, 빵떡! 저의 화장대를 살짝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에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기초 제품들이 모여 있습니다. 참 별거 없죠? 여기에는 브러쉬들과 아이라이너들, 이쪽은 파운데이션이랑 제가 좋아하는 잎생이들, 립 제품들 이렇게 살짝씩 모여있고요. 여기 안쪽은 아주 살짝만 공개하도록 할게요.
이쪽도 따단! 이 정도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화장대 투어 영상 올리면 재밌게 봐주세요. 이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줄 시간인데요. 저의 완벽한 쌩얼입니다, 여러분. 뭐 많이 보셔서 이제 별로 감흥도 없으시겠지만 <laughs> 뭔가 화장을 지우고 난 직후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저는 좀 부끄럽네요. 어, 기초 스킨케어 알려드리기 전에 제 피부는 정말 완전 완전 대박 헐 진짜 개 악건성. 정말 악건성이에요. 아무리 뭐 수분크림, 뭐 좋다는 수분크림 이런 거 다 바르고 자도 다음날 아침 되면은 막 건조하고 당겨요. 그 정도로 건성이고 보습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인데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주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킨케어 시작해볼까요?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짠, 이 제품인데요. 수소 이온 클린 미스트라고 적혀있어요. 제가 아는 언니가 블로그 공동구매를 하실 때 같이 판매했던 제품인데 전성분이 이온수 하나 있는 그런 미스트예요. 세수하고 피부에 물기가 전부 다 날라갔으니까 다시 수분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는 피부 관리를 정말 일도 한 번도 뭐 기초 스킨케어 이런 거 정말 아무 상관 안 하고 아무것도 안 바르는 날도 많았던 사람인데 어, 나이가 들면서 이가 피부가 막 무너지는 게 느껴지고 건조해지는 게 느껴지고 하다 보니까 옛날에 신경을 안 썼던 만큼 더 피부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피부 재생이나 이런 관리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받아봤고 아무리 피부는 돈이 전부라고 하지만 평소에 뭐 얼마나 클렌징을 열심히 하고 기초 스킨케어를 얼마나 열심히 하고 이런 것도 확실히 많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관리를 해준 이후로 피부 톤도 많이 그래도 옛날보다는 조금 더 개선이 되고 뭐 홍조 같은 것도 옛날보다 많이 사라진 편이고 좁쌀 여드름 같은 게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 것도 거의 다 없어진 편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스킨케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짠! 첫 번째로 사용할 제품은 바로 이 토너인데요. 얼라이브랩의 더 트루 러브스토리 오브 토너. Get Ready With Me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아침에 화장을 할 때는 산뜻한 느낌이 들게 하기 위해서 좀 그냥 워터 타입의 토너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밤에는 제가 보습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낮에 쓰는 토너보다는 조금 더 보습감이 있고 더 촉촉한 그런 토너를 사용하게 되거든요. 토너는 일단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케이스도 투명한 뭔가 우유병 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핑크핑크한 액체가 담겨있는 그런 제품인데 어, 장미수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보습력이 되게 뛰어나더라고요. 보통 토너는 닦아주는 용도로만 제가 사용을 해서 발라주면 그냥 날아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요거는 닦아줘도 뭔가 피부에 촉촉히 스며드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밤에 자기 전에 이 토너를 사용을 한답니다. 벌써 꽤 많이 사용을 했죠?
이 토너를 솜에 축축하게 적셔가지고 얼굴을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일단 워터 타입이라서 되게 자극이 없고 향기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닦이면서도 그 촉촉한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이 토너를 발랐을 때는 피부가 되게 쫀쫀해지는 느낌. 찹찹 소리 들리시죠? 토너랑 같이 구매했던 제품인데요. 더 트루 러브스토리 오브 에멀전. 요거는 아까 그 토너랑 세트인 로션 제품이에요. 일단 저는 이후에 크림 제품을 많이 되게 많이 <laughs> 바를 거기 때문에 로션은 좀 라이트한 제형의 로션을 많이 사용을 해요. 이 에멀전도 발랐을 때 되게 산뜻하면서도 보습력을 유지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골고루 전체적으로 가볍게 한번 발라주세요. 이 두 제품은 제가 사용한 이후에 평소에도 건성이었던 친구들에게 추천을 많이 해줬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뭔가 스킨 로션들 중에 보습감이 뛰어난 제품은 찾기가 힘들었는데 이게 아주 저한테 딱 맞아가지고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일 차적으로 수분감을 주시고 이 눅스의 페이스 오일을 발라줄 거예요. 이 제품을 이렇게 손에 덜어서 비벼주세요. 오일을 따뜻하게 데핀 다음에 피부를 감싸주세요. 오일과 피부를 합체되게 한다는 느낌으로 따뜻하게 데핀 손으로 폭폭 감싸주세요. 남은 오일은 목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 키엘의 동안 볼륨 에센스. 오일을 발라준 얼굴에 살짝만 짜서 이 피부를 코팅해준다는 느낌으로 살살살 펴발라주시면 돼요. 이 에센스는 발랐을 때 질감이 정말 다른 에센스들이랑 틀린 것 같아요. 통통하게 얼굴을 코팅해주는 느낌. 제가 아침에는 오일이랑 섞어서 발라주는 제품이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가장 저에게 중요한 수분크림, 아토팜 리얼 베리어 익스트림 크림입니다. 제가 수분크림은 유명하다는 키엘, 크리니크, 닥터자르트 전부 다 사용을 해봤는데 최근까지 닥터자르트를 쓰다가 이번에 이 아토팜 제품으로 바꿨어요. 성분도 순하고 일단 보습력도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라서 제가 잘 쓰고 있거든요. 다만 불편한 점은 저는 닥터자르트가 이렇게 튜브 형식으로 돼서 짜서 바르는 게 되게 위생적이고 편했는데 이거는 이렇게 통에 담긴 아 뭔가 먼지가 들어갈까 봐 되게 <laughs> 걱정이 많이 돼요. 이렇게 면봉으로 떠가지고 사용을 한답니다. 면봉으로 떠서 손에 덜은 그다음에 저는 수분크림을 아끼지 않고 좀 듬뿍듬뿍 바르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얼굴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제 피부가 진짜 건조하다고 느꼈던 게 이렇게 수분크림을 꼼꼼히 발라도 가끔 이 귀 쪽이나 턱 쪽은 이렇게 손이 닿지 않아서 다 안 바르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며칠 안 있다가 그쪽에 건선이 생겨요. 너무 건조해서. 그래가지고 진짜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답니다. 아, 이제 뭔가 피부가 좀 묵직해진 게 뭔가 편히 잠들 수 있겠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드네요. 하지만 마지막으로 하나 해줘야 될 게 또 있어요. 건성녀들의 필수템, 바세린입니다. 얼굴의 각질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지만 입술에 각질이 생기는 것도 절대 용납을 못해요. 그래서 밤마다 입술에 진짜 바세린을 떡칠을 하고 자요. 면봉으로 떠서 어차피 밤에는 볼 사람 없으니까 짠! 이렇게 바세린까지 발라주면은 저의 나이트 스킨케어 끝입니다! 오! 참 길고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의 클렌징 방법부터 나이트 기초 케어 방법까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저 같은 건성녀분들은 아마 건성 피부 때문에 이것저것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 영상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평소에 추천하고 자주 쓰는 제품들, 실제로 쓰는 제품들만 이렇게 꼽아서 보여드린 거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보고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뭐 요청하는 영상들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못생긴 얼굴로 네, 인사를 드린 것 같아서 너무 부끄럽고 좀 그렇네요. 다음에는 예쁘게 화장한 모습으로 영상 찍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